제이야, 여기 봐봐.
조금 노잼인데.
승연이 화이팅! <laughs> 이렇게 조만간 셋이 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들겠다. 승연초이.
If I had known then what I know now, I wouldn't have said what I said. I took the long road, thought I'd be better on my own. Sometimes what's right is wrong instead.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제주도. <laughs> 오늘은 그 제주도에서 마키아라는 대회가 열리거든요. 그 대회가 열려서 제가 홍보대사거든요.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이 대회 홍보대사에서 오늘은 열심히 응원을 하러 왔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금요일인데 그 히어로즈 마키아라고 뭐 해양경찰, 그 다음 경찰, 그 다음 소방분들 팀전하고 개인전으로 해가지고 열심히 겨루는 오늘은 그런 대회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너무 의미 있는 것 같아서, 그래서 마키아 히어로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의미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취지인 것 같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열심히, 넘어질 뻔했어. 열심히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도 제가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우와, 모를 줄 아나, 제이. 모를 줄 아나.
제이야, 여기 봐봐. 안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제이 안녕하세요 해봐. 안녕하세요.
열혈 구독자.
뭐 할 말 없나요?
조금 노잼인데 사랑하는 마음으로.
승연이 유튜브가 좀 노잼인데
아, 진짜 이거 상처. <laughs> 여러분 노잼입니까?
팬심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아무나 볼 수 있게 재밌게 만들라고.
민준이 좀 뻥치고 잘했는데?
오, 풍덩이 하면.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승팀은 내년 제2회째를 맞이하는 8월에 그 다음 우승팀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히어로즈 마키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마키아 대회 2일차. 지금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그냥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열심히 한번 찍어볼게요. 저 유튜브 출연하시네요.
유튜브.
신경이 화이팅! 신경이 화이팅! 여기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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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죠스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오늘 끝내셨는데 이게 소감이 어떠십니까?
역시 연습한 만큼 결과는 나온다.
연습한 만큼 몇 등 했어요?
4등.
4등?
우리 연습을 안 했어. 어쩔 수 없지 뭐.
근데 다 흩어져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멀리 있어가지고 방법이 없지 뭐.
맞아. 그쵸. 어떻게 보면 핑계죠? <laughs> 남은 거 열심히, 응원 열심히 하겠습니다.
남은 거 열심히. 파이팅!
오늘 1등한 소감이 어떠십니까?
200%로 했습니다. 아닌가? 내년에 저희랑 나가주실 겁니까?
이렇게 조만간 셋이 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옛날 와다팔로자 기억납니까? 아, 그때는 너무 못했는데? 좀 지금은 잘하시지 않습니까?
성장했어.
좀 성장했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껴주세요.
껴주세요, 씨.
아니, 저희 껴주세요. 껴주세요.
수고했어요.
승연초이 좋아요.
좋아요.
대꾸알.
알람.
조태꾸알.
죠스 힘들겠다. 승연초이 힘들겠다.
인터뷰 한번 해주세요. 오늘 1등한 소감 어떻습니까?
마을이 1등하고 먹는 맛이 어때요?
너무 맛있고요.
이거 유튜브 나가는 거다. 인터뷰.
아니, 나 편집했네. 아니, 나 편집했네.
아니, RSD 좀 조용한.
저희는 굉장히 열심히 했고요. 열심히 한 만큼 보상을 받았다 생각합니다. 네, 진짜로. 네, 진짜.
세 명.
보상. 새우버거 패티 3개.
와! 역전했다.
2024 제주 아일랜드 마키아 여자 엘리트 1위 축하드립니다. 먼저가 크다!
어차피 1등은 정해져 있었죠.
에너지를 내어주셨습니다.
당연하지.
자, 다시 한번 축하.
너무 압도적으로 1등을 해서
자, 정면 카메라 바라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카메라 바라보시고 여자부 엘리트 스타트 여러분께서는 어떤 세리머니를 음악과 함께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이제 춤을 시킬 거예요, 저기서. 그걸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퍼포먼스 1등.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3, 2, 1, 2 모든
역전하는 거 봤어요?
정말 마지막까지
1등 했죠, 마지막 거.
마지막 1등 했어.
뜨거웠습니다.
경순 코치님 팀이 2등인가?
엄청난 빅매치.
3등?
정말 슈퍼들의 움직임들이.
2등 하고 있다가 마지막에 진짜 한 5m 남기고 역전했어요.
자, 남자 엘리트. 자, <laughs> 네.
돈 받으려고. 600만 원 받으려고. 아, 600만 원 저 좋겠네.
드디어 긴 시간 함께 해주신 많은 분들께 그분들의 노력을
앞에 가 있다, 지금. 제일 앞에 저기. 저렇게 활짝 옥수수치네.
<laughs>
자본주의야, 자본주의.
마키아가 성공적으로 성황리에
1등. 자본주의 1등.
지금은 경순 캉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잘 진행하셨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함께했던 모든 분들, 그리고 2024 제주아일랜드 마키아 남자 엘리트 1위 축하드립니다. 팀 부산!
과연 그는 춤을 출 것인가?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댄스, 댄스, 박수, 박수!
왜 올라가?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아까 신발을 샀는데 신발이 경품에 걸렸습니다. 이분들이 있기에 대회가 원활히 진행이 됩니다. 맨날 선수로 있다가 이런 모습 보니까 너무 감사하네요. 감사합니다. 신곡까지 나왔어야 했는데 그러면 진짜 이건데 신곡밖에 안 나왔어. <laughs> 아 진짜 이걸 어떻게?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laughs> 여기 자세히 보시면 그리고 조만간 포디움 예정자 이런 디테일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부끄러워.
소감이 어떠신가요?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이 밤에 비가 오는데 언제 떼질지 몰라서 이거 붙이자마자 빨리 왔어. 더 열심히 살아야겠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어제는 거의 못 찍었고 오늘은 그래도 나름 열심히 저는 아침에 결혼식 다녀오고 마키아 대회와 저의 일상 네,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니까. 죠스 이모.
이모! 이모! 왜 나도 여기다!